여기 늦은 나이임에도 모험가에 도전하는 한 남자가 있습니다. 이 남자의 이름은 릭. 보통 십 대에 F랭크로 견습 등록을 하고 이 년 이내엔 이 랭크 신참 모험가가 되는 게 수순이지만 릭은 서른두 살이라는 나이에 뒤늦게 이 랭크 시험에 등록하게 되죠. 그렇게 시험을 등록하고 돌아서려는 그때
なあなあ姉ちゃん、今空いてる？
누가 봐도 전투력 측정기인 우리 술 취한 아재가 접수원 아가씨에게 추파를 던지기 시작했죠.
女は黙ってついてくりゃいいんだよ。
아저씨 요즘 그런 말 하면 진짜 잣대요. 그때 아저씨를 막아서는 릭.
一旦落ち着きましょう。
すみません先輩。
ああ大丈夫。こういうの事務員時代に慣れてるから。
근데 뭔가 이상합니다. 그냥 막아섰을 뿐인데 이 아재는 기절을 해버렸쥬. 숙취 때문인 것일까요?
すげえ、なんだこれ。
これ鋼鉄の鎧だよね。
갑옷에 그대로 손자국이 남아버리고 릭은 이미 자리를 뜬 지 오래였습니다. 이 아재는 전직 A랭크로 폭행죄로 지명수배되어 있던 범죄자였습니다. A랭크를 그냥 기절시켜버리는 릭. 이 자식 이거 이거 힘이 심상치가 않은데요. 아무튼 릭은 이 랭크 모험가 수험표를 들고 시험장으로 가게 되죠.
お、さんじゅうにさい。
이런 늦은 나이에 시험을 치르는 사람이 전무했기 때문에 사람들의 시선을 한몸에 받습니다. 그렇게 신체 검사도 하고 이런 이세계물에는 빠질 수 없는 가정구슬이 역시나 등장해주는데요. 구슬에 손을 대고 빛의 세기로 마력량을 측정하는 것이었죠. 다른 사람들은 D에서 C까지 뜨지만 릭은
F マイナス。
최하위 수준인 F 마이너스가 떠버립니다. 그걸 지켜보던 다른 수험생들은 비웃어버리는데요. 다음은 공격력 측정 시간. 공격을 흡수하는 슬라임백에 혼신의 일격을 가하여 공격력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과거 수련했던 때를 생각하는 릭.
ゴールデンスライムバッグを拳で破壊できれば、信頼できる肉体が完成したと思ってよい。
누가 봐도 졸라 세 보이는 오크에게 훈련을 받던 우리 릭장. 참고로 슬라임백은 색상에 따라 흡수할 수 있는 공격력이 다른데 골든 슬라임백은 드래곤의 이빨급으로 단단했죠. 혹독한 훈련을 하던 우리 릭에게 녹색 슬라임백은 거의 뭐 잡밥이었습니다. 일단 자신의 차례를 기다리는 릭.
僕ちんの力を見せる時が来ましたか。
재수 개 터져버리게 생긴 딜무트 공작의 차남이 먼저 시험을 치르게 되죠. 열한 살에 C랭크에 해당할 정도의 힘을 가졌다고 해서 신동이라고 불렸는데요.
地獄の炎、その熱を持って。
ちっさ！
이 도련님은 등급이 높을수록 강하다는 팔 개철 마법 중 제삼 개철의 마법을 사용해버립니다. 다음은 드디어 릭의 차례.
君はさんじゅっさいから冒険者を始めたとあるが、本当なのかね？
はい。
시험관은 마력량은 젊을 때부터 성장시키지 않으면 그 후에는 기대할 수 없다고 말하는데 릭에게는 가망이 없다면서 지금 당장이라도 포기하는 게 좋을 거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자신이 동료들과 함께 수련했던 나날들을 떠올리는 우리 릭은 그냥 죽방 한방에 슬라임백을 저세상으로 보내버립니다. 자신이 너무 세다는 건 생각 안하고 슬라임백이 불량품인가 싶어 눈이 동그래지는데요. 다음은 방어력 측정 시간. 이번에도 릭은 상상을 초월하는 방어력을 보여줍니다.
僕ちんでも防ぎきれなかった第四回転魔法を。
릭은 제일 계철의 에어쿠션 마법 하나로 사 계철의 마법을 그냥 막아버리죠. 릭의 마력 정밀도는 말이 안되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제오 계철 마법도 에어쿠션 하나로 막아버리는 우리 릭. 이런 릭의 말도 안되는 행보는 왕국 내에 퍼지기 시작했죠.
さんじゅうにさい。ギルドタイガーロードシンクアット支部にて受付をじゅうよねん。
그렇게 일 차 시험을 모두 마친 릭은 동료인 다크엘프 리넷과 이야기를 나누게 됩니다.
一次試験合格できるかな。
実技の結果が不安なのですか？
릭아, 이게 합격 못하면 이 나라는 가망이 없다.
リック様はこのにねんで驚くほどの成長を見せてきたではありませんか。
괜한 걱정을 하고 있는 릭에게 리넷은 응원의 말을 던지는데요. 그때 릭에게 말을 거는 아까 그 도련님 프리드라는 이름의 이 재민이는 릭에게 진 게 분하다면서 성을 내며 다가오는데요.
迷子か。かわいそうにな。
바로 teabagging 조져버리는 우리 릭. 야, 눈치 챙겨. 프리드는 이번 시험에서 화려한 데뷔를 할 예정이었지만 릭 때문에 계획이 틀어져 화가 나 있었죠. 그리고 눈물을 흘리는 프리드의 뒤에는
フリードちゃんを泣かすとはいい度胸ですわね。
역시나 개 재수 터져버리는 비주얼로 등장해버리는 프리드의 누나 안젤리카. 자신의 동생을 울린 대가를 톡톡히 치러야 할 거라면서 릭에게 결투를 신청해버립니다. 그렇게 어쩌다 보니 왕국기사단 이 등기사 안젤리카와 결투를 하게 되어버린 릭. 안젤리카는 진 쪽이 죽을 때까지 상대의 시종이 되는 것을 조건으로 결투하자면서 자신 만만해버립니다. 이 등 기사라면 모험가로 따졌을 때 B랭크 정도, 아직 이 랭크도 따지 못한 릭은 바로 그냥 쫄아버리는데요.
不安どころか生きて帰れるかどうかの問題だよ。
それではこのにねんかんの修行を思い出してください。
아니 릭아, 도대체 이 년 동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거의 뭐 죽어버리려고 하는데 그래도 리넷의 말 덕분에 긴장은 조금 풀렸죠. 자, 결투 시작입니다. 안젤리카는 육체와 무기를 강화하는 타입으로 신체를 강화시켜 눈에 보이지 않는 빠른 움직임이 특징인데요. 섬광의 안젤리카라고 불릴 정도였죠.
私のスピードについてこれるかしら。瞬脚。
안젤리카의 공격은 철문까지 잘라버렸지만 릭은 다른 의미로 놀라버립니다. 아니 너무 느린데? 안젤리카가 준내 호들갑 떨면서 공격해보지만
遅すぎる。俺が普通に走るよりはるかに遅いぞ。
그렇게 릭은 안젤리카의 공격을 전부 다 피해버리고 이 정도 속도면 안젤리카가 귀족의 연줄로 기사단에 들어간 게 아닌가 킹리적 가심이 들어버리죠. 아니야 릭아, 그냥 네가 준내 센 거란다. 그렇게 공격을 날리던 안젤리카는
かわしきれるか。
의욕이 앞선 나머지 돌뿌리에 걸려 넘어져 버리는데 그냥 넘어지면서 무작위 공격을 갈겨버린 건데 릭은 안젤리카가 힘을 숨기고 있었다고 생각해버립니다. 안젤리카는 마지막 힘을 짜내어 필살기를 펼쳐보이는데요.
間に合うか。
또 넘어진 안젤리카를 그대로 주먹으로 내려친 릭. 다행히 안젤리카는 맞지 않았지만 지면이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거의 핵폭탄급이었죠. 릭은 슬슬 재밌어진다면서 전력으로 맞서겠다고 말하지만
よし、
그렇게 안젤리카에게 승리를 따낸 우리 릭. 앞서 말했던 진 사람이 시종되기는 잊은 건지 그냥 빤스런 쳐버립니다. 그렇게 벙쪄있는 릭에게 리넷은 선배님들이 릭이 잘하고 있나 살펴보기 위해 마을로 오고 있다는 이야기를 하죠. 릭을 단련시킨 그 선배들은 과연 누구일까? 시간은 조금 더 흘러 어느새 이 차 시험인 모의전을 앞두고 있는 릭. 다행히 일 차 시험에 합격하여 기쁨의 맛을 음미하고 있었는데요. 그때 릭과 리넷에게 말을 거는 이가 있었으니
いやいや、そこの美しいダークエルフのレイディー、ちょっと聞きたいことがあるんだけど。
또 재수 졸라 없어버리는 남정네가 나타나버립니다. 리넷에게 추파를 던지기 시작하는데요.
実は僕の恋心を落としてしまったんです。あなたの瞳の奥に。ね。
어우 진짜 죽방 개마렵습니다. 리넷을 제이 부인으로 맞이하고 싶다면서 얼탱이 없는 말을 조져버리는 왕재수.
こ、この子は俺の彼女でな。
일단 릭은 리넷을 감싸보는데 왕재수는 릭이 이 랭크도 못단 허접이라면서 릭을 완전히 무시해버립니다. 릭 같은 잔챙이는 무시하고 자신과 식사를 하러 가자면서 말을 이어가는데요.
あなたのお誘いを受けることはできません。私はこの方とお付き合いをしていますので。
너네 무슨 사이야? 그렇게 왕재수는 이를 갈면서 자리를 뜨게 되는데 이 왕재수 이 차 시험 시험관이었습니다. 게다가
どうしたのだ。
그 왕재수 남매의 첫째였죠. 아니 얘네는 어떻게 셋 다 재수가 없어버리냐? 그렇게 동생들이 릭에게 굴욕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왕재수, 아니 시험관 레스터 딜무트는 릭에게 복수를 하리라 다짐하죠. 그렇게 릭의 모의전 심사를 볼 다른 시험관을 협박하게 되고 자신이 시험관 자리에 들어가게 됩니다.
いやいや、そこの三流君、この僕が直々に話があるんだけど。
시간은 흘러 모의전 당일 대기실에는 갑자기 시험관이 바뀐 탓에 레스터에 대한 이야기로 가득했습니다.
じゅうななさいにして A ランクで千の術を持つ男と呼ばれる天才。 F ランク潰しだ。
레스터는 매년 찍어둔 수험자를 괴롭히면서 즐기는 것으로 유명한 완전히 악질 시험관이었는데요. 레스터는 수험자들을 농락하면서 말도 안 되는 시험을 이어갔죠. 그 시각 모의전을 앞두고 리넷과 이야기를 나누는 릭. 그런 둘 앞에 뜬금없이 점술가가 나타납니다.
怪しくなんてありませんよ。初回無料で結構です。
뜬금없이 무료로 점을 쳐주겠다고 하는데 릭은 자신의 운을 시험해볼까 해서 바로 그냥 의자에 앉아보는데요. 바로 그 순간 릭은 전이 마법으로 순간이동 당하고 점술가의 정체는 바로 그 재수 터지는 도련님이었죠.
転送魔法ですね。
그냥 메이드인 줄 알았던 리넷은 사실 엄청난 실력자였고 바로 그냥 수정구슬 두 동강 내버리기. 릭의 위치를 물어보게 되는데요. 릭은 시험장의 뒤편으로 날아가버린 상황입니다.
ようこそ。
悪いがしばらく眠っていてもらおうか。
레스터가 릭에게 앙심을 품고 시험 자체를 보지 못하게 방해를 한 것이었죠. 그렇게 레스터 일당에게 둘러싸인 릭, 이대로라면 시험에도 참가하지 못하고 실격돼버리는 상황입니다. 자신들을 딜무트 친위대라고 밝힌 이 무리는 자신들의 힘이 B랭크 아니 A랭크급이라면서 E랭크 수험자가 덤벼도 소용없을 거라고 말하는데요. 바로 그 순간
何をしているのだ。
릭을 보러 온다던 그 선배님들이 행차해버립니다. 딱 봐도 최종 보스 포스를 제대로 풍겨버리는데요. 친위대는 말하는 오크를 보고 화들짝 놀라버리고 릭은 이 선배님들의 실력을 알기 때문에 친위대를 애써 감싸봅니다.
この人たちに試験前の肩慣らしを手伝ってもらっててなあ、そうだよな。
ああ、何言ってんだ。
친위대는 눈치가 더럽게 없습니다. 이 오크 아저씨는 자신도 대련을 돕겠다고 말하면서
さっさとうるせな。
B랭크의 검이 거의 쿠쿠다스 맨키로 산산조각이 나버립니다. 이 대머리 타코야끼는 주먹도 날려보지만 오크에게 바로 저지당하게 돼버리고, 이것이 바로 압도적인 힘의 차이.
主の祝福よ、この手にヒールライト。
뼈가 부러진 손도 그냥 힐 한 방으로 치료해버립니다. 아니 얘네 도대체 정체가 뭐야. 게다가 금발의 껄렁이는 엠포에이원을 꺼내버리고 소악마 소녀는 에잇 한마디로 제칠 개철 마법을 써버리는 개 먼치킨이죠. 괴력 몬스터이면서도 지성을 겸비해 온갖 마법을 사용해버리는 오크, 브로스톤 애쉬오크, 그리고 천년 앞선 기술을 사용해버리는 천년공방, 미제트 엘드오프, 천재 마술사 뱀파이어, 앨리스렛 드라클까지 이 밑딘 놈들은 전부 S랭크 모험가입니다. 그리고 이런 친구들로 구성되어 있는 모험가 파티, 오리아르콘 피스트, 이런 애들을 선배님이라고 부르는 릭의 정체가 제일 궁금해져버리는데요. 그렇게 이 셋은 친위대를 농락하면서 그냥 순살시켜버립니다. 그 시각 모의전 대기실, 아직도 잼민이랑 실랑이를 벌이고 있는 리넷. 잼민이는 릭이 돌아올 리가 없다고 말하는데요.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転送先にはうちの親衛隊が。
待たせてすまない。
깔끔한 상태로 돌아온 릭은 오히려 잼민이에게 사과를 해버립니다.
何？
お帰りなさいませ。
그렇게 어찌저찌 돌아오게 된 릭. 그런데 그런 릭의 앞에 원래 시험관이 모습을 드러냅니다. 이 시험관은 만신창이가 되어 있었는데요. 시험관은 레스터가 자신에게 저지른 일을 말하며 눈물을 보입니다. 이 시험관은 모험가가 되고 싶은 아이들을 위해 학교를 세우고 싶었지만
三流に教えられたら三流が育ってしまうではないか。
그런 릭이 걱정되었는지 기권을 하는 편이 나을 거라고 말해주는데, 하지만 모험가에 대한 꿈을 가지고 있는 우리 릭은 제대로 빡이 돌아 시험을 치르겠다고 말하죠.
あの野郎ぶっ飛ばす。
그렇게 시험장에 도착한 릭. 그 시각 관객석에는 레알로다가 전투력 측정기 아돌프가 경기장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체력, 신체 운용, 마력량, 마력 운용 이 네 가지는 모험가의 사 대 기초. 아돌프는 이 사 대 기초력의 능력치를 가시할 수 있는 스킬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그렇게 아돌프가 레스터를 바라보자
うお、すげえ。
역시 레스터의 실력은 허풍이 아니었습니다. 아돌프의 눈에 부담이 갈 정도로 능력치가 상당했는데요. 그때 들어오는 릭, 아돌프는 뭔 시원찮아 보이는 아저씨가 들어오자 별 생각 없이 능력치를 확인해보는데 역시나 호들갑 개떨어버리는 아돌프. 릭의 수치는 끝을 모르고 계속 올라가버립니다. 아무튼 곧 있으면 모의전이 시작됩니다. 릭에게 도움을 받은 후배 아리사, 그리고 오리아르콘 피스트 멤버인 리넷과 먼치킨 삼인방이 자리에 앉아 릭이 어떤 경기를 펼치나 지켜보려고 하는데요.
リネットちゃん、ワイの隣空いとるで、座ってええよ。
セクハラされるからお断りします。
아리사는 A랭크인 레스터를 상대로 릭이 무사할지 걱정하지만 우리 오크짱은 걱정할 게 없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경기를 지켜보고 있는 왕재수 남매, 드디어 경기가 시작됩니다. 릭은 우선 레스터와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요. 어째서 레스터가 모험가가 되었는지 물어봅니다. 그 말에 레스터는
それは才能があったからさ、適当なところでやめようかと思ってるよ。
그 말을 듣고 더더욱 릭은 레스터에게 지고 싶지 않아집니다. 그리고 레스터는 바로 마법을 시전하는데 처음에는 제일 개철인 아이스 샷, 일부러 릭의 얼굴을 아슬아슬하게 비껴나가게 날리지만 릭은 꿈쩍도 안합니다. 레스터는 릭이 쫄아서 못 움직인다고 생각해버리는데요. 릭은 오히려 냉정해져 있었죠. 그리고 리넷이 해줬던 조언을 떠올립니다.
ただ心を落ち着けて相手を見ることに集中してください。
자신을 항상 믿어준 리넷의 말을 믿기로 한 릭, 일단 레스터의 마력과 마법을 살펴보기로 합니다. 왕재수 남매들은 신나서 레스터를 응원하고 이어지는 마법은 제삼 개철 마법.
フレイムイリミネート。
아리사는 계속 가만히 있는 릭이 걱정되지만 오크가 입을 열죠.
リックにとってあんなのは攻撃を受けたうちに入らん。
あんなのって。
릭은 늦은 나이에 모험가에 도전한 만큼 마력량이 터무니없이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멤버들과 훈련할 때 체력을 미친듯이 단련했죠. 양발에 각각 백 킬로그램의 무게추를 달고 연말까지 간다든지 마력량이 뒤처지는 만큼 다른 부분은 엄청나게 단련했습니다.
体力は俺が一から作り上げた。魔法操作はミゼットが。
ううん、アリスはリックンと魔法で遊んでただけだよ。
S링크인 모험가들과 규격 외의 훈련을 해왔던 릭이기 때문에 이 정도의 공격은 아프지도 가렵지도 않습니다. 진짜 광기는 이런 미친 훈련량을 그대로 따라온 릭의 근성이었죠.
すでに我々と同じ S ランクの領域にいる。
S ですか。
본인에게 그 자각이 전혀 없는 게 문제였지만 이미 릭은 S랭크 모험가급의 강함을 얻었습니다. 그리고 계속 이어지는 공격, 각종 마법과 신체 강화로 직접 때리는 공격에도 릭은 꿈쩍하지 않습니다. 이제서야 릭은 리넷의 말의 의미를 알게 되었죠. 분명 레스터는 마력량이 엄청났지만 갈고 닦는 것을 게을리한 탓에 기술들이 모두 조잡했습니다.
この程度の相手に負けるわけがない。
레스터는 릭이 마법으로 공격을 상쇄하고 있다고 생각하지만
こんな雑に練った魔法、わざわざ魔法を使って防ぐまでもない。
마력 운용에 정밀도가 미쳐버린 릭은 마법도 쓰지 않고 레스터의 공격을 전부 막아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레스터가 아무리 빠르게 움직여봤자
春客
遅い。
テク大。
릭에게 그 움직임은 너무나 느리게 보이죠. 레스터는 그냥 지가 약한 건데 시험관을 한 탓에 지친 것 같다면서 끝까지 자존심을 굽히지 않는데요.
スズメの涙ほどしか魔力量がない貴様が、その年でたったにねんでどうやってそれほど強くなったというんだい。
앞서 말한 무게추는 일도 아니었습니다. 릭은 드래곤을 쓰러뜨릴 때까지 둥지에서 못 나간다던가 연쇄 폭발 속을 질주한다던가 거의 뭐 자살행위인 훈련을 이어갔는데요. 실제로 여러 번 목숨을 잃었지만 그때마다 오크가 부활을 해버려서 이런 훈련을 계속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이죠. 말 그대로 육체의 한계를 뛰어넘은 것입니다.
貴様のざれ言には付き合いきれないし、そろそろ終わりにしようか。だいなな海底魔法、フォレストロープ。
제칠 개철 마법에 이어 제팔 개철 마법을 펼쳐버리는데요. 여기 있는 많은 관중들이 제팔 개철 마법은 처음 볼 정도로 엄청난 마력량을 자랑합니다. 레스터는 넝쿨을 꺼내더니 그 넝쿨을 자신의 몸에 덮어 괴물로 변신해버리는데요. 거기에 릭은 제일 개철 마법으로 대응하려고 하죠. 레스터는 그 상황을 보고 비웃기 시작하는데, 하지만 레스터가 간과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뛰어난 재능에 제팔 개철 마법을 몇 번 만에 성공시킨 레스터, 그에 비해 릭은
この魔法を一億回打って。
아니 이 년 동안 일억 번이요? 물리적으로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 이거?
リックは実際にやってのけた。
네, 오크가 그렇다고 합니다. 그렇게 일과 팔의 싸움이 시작되고 호들갑 준냈던 것 치고는 허무하게 경기가 마무리돼버리죠. 아재가 귀족 시험관에 때려 눕히다니 관객들은 너무 놀라서 턱으로 캐스터네츠를 쳐버리고, 그렇게 릭은 모의전에서 오지는 승리를 쟁취하게 됩니다. 그리고 자신이 지금까지 약한 것이라고 생각한 것이 착각이라는 사실도 알게 되죠.
僕は平気だ。
どう見ても平気じゃありませんわ。
대기실로 들어오는 레스터. 릭은 바로 그냥 레스터에게 teabagging을 조지려고 하진 않고 레스터에게 진심 어린 조언을 해주기 시작합니다.
まずは一つの技だけを血へどを吐くまで極めるといい。まあ人生の先輩からのアドバイスだ。
그런 진심이 전해졌는지 레스터는 조용히 릭을 지나쳐가는데요. 이것이 바로 틀딱의 맛이라 이 말이야. 나 때는 말이야 스킬이 일억 번 연습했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어지는 합격자 발표. 과연 릭은 앞으로 어떤 모험을 보여줄까요? 이것은 개싼 먼치킨 아재 모험가 릭의 모험담. 오늘 소개시켜드릴 애니메이션은 신참 아재 모험가 최강 파티에서 죽을 정도로 단련해서 무적이 된다입니다. 신참 아재 모험가 최강 파티에서 죽을 정도로 단련해서 무적이 된다는 <laughs> 어우 이름 왜 이렇게 길어. 줄여서 신참 아재 모험가는 이번 이십사 년 삼 분기 신작 애니메이션으로 제목 그대로 아재 모험가가 오지는 단련을 해서 먼치킨이 되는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요. 진짜 말도 안 되는 싼 먼치킨 이야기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냥 스트레스 없이 뇌 비우고 보기 좋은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리뷰에선 일 화부터 삼 화의 내용을 한번 다뤄봤는데요. 이 뒷내용부터는 릭이 모험가가 되기로 결심한 계기라든지 오리하르콘 피스트에 들어가게 된 이야기라든지 릭의 이야기가 잔뜩 나오니까요. 내가 먼치킨 애니를 좋아한다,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애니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께 신참아재 모험가 최강 파티에서 죽을 정도로 단련해서 무적이 된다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부탁드립니다.
돌아온 애니 캐릭터 코스프레 대회 역대급 상품들을 준비하는데요. 사실 이번에 좋은 기회가 생겨 코스프레 대회 규모가 커지게 되었습니다. 무려 서브컬처의 모든 것을 담은 국내 최초 오타쿠 매거진 애니띵, 코스프레, 피규어, 라이브 아이돌, 일러스트, 오타쿠 성지 등 다양한 서브컬처를 소개하는 매거진 애니띵에 코스프레 대회에 참가한 우리 양생이 수상자분들의 사진을 실을 수 있는 기회가 생겼습니다. 우선 신청은 평소처럼 고정 댓글을 통해 주시면 되겠는데요. 매거진에 자신의 사진이 실리는 것에 대해 동의, 비동의에 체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매거진에 실린 내 사진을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동의, 아니다 나는 그냥 간단하게 대회만 즐기겠다 하시는 분들은 비동의에 체크해주세요. 부담 가지지 마시고 편하게 신청해주세요. 그래서 시상은 두 가지로 진행합니다. 우선 매거진에 동의하신 분들, 아무래도 매거진에 실리는 만큼 저도 성의를 보여야겠죠. 매거진에 동의해주신 분들은 일, 이, 삼 등을 뽑아 상품도 크게 크게 드릴 예정입니다. 우선 블루아카이브 와카모 피규어와 최이아이 피규어, 그리고 에반게리온 나기사 카오루 피규어, 이렇게 세 가지의 고가의 피규어를 일, 이, 삼 등 순서대로 원하는 걸 골라가실 수 있게 할 예정인데요. 정말 감사하게도 레비츠 컴퍼니에서 모든 피규어 상품을 협찬해주신다고 합니다. 와카모 피규어는 진짜 저도 너무 갖고 싶네요. 이 피규어에 추가로 일 등 네이버페이 상품권 이십만 원 플러스 애니띵 매거진, 이 등 네이버페이 상품권 십만 원 플러스 애니띵 매거진, 삼 등 네이버페이 상품권 오만 원 플러스 애니띵 매거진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냥 대회만 즐기고 싶다, 매거진에 실리는 것에 비동의하시는 분들은 아유 참가해주시는 것만으로도 너무 감사하죠. 물론 상품 들어가겠습니다. 인기상으로 세 분을 추첨하여 하츠네미쿠 피규어, 고조 사토루 피규어, 쿠로미 피규어를 마찬가지로 일, 이, 삼 등 순서대로 원하는 걸 골라가실 수 있게 할 예정이고요. 추가로 애니띵 매거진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많은 신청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양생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애니리뷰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